뭐야? 오, 뭐야 이거? 글씨 깨지는데요? 노래도 약간 깨지는데?
오이오이. 이제부터가 진정한 시작이라고.
아, 진짜요? 얘 이름 다 깨지네 이제. 사유리 이름 다 깨지네. 아, 무서워. 오, 나 이러고 나 진짜 무서워해. 혼자 다녔대 갑자기. 갑자기 바뀌었어. 걔에 대한 기억이 다 없어졌어. 헐. 동아리라. 역시 애니메이션 동아리 찾아보는 게. 아, 너무 무서워. 깜짝아. 모니카네? 어, 진짜 오랜만이다. 모니카가 기분 좋은 미소를 보낸다. 어, 그냥 이거 거기서 만났던 거랑 똑같은 거를 여기서 먼저 하네요. 무슨 일로 온 거야? 아, 동아리에 쓸 재료를 찾느라 여기 모는 종이 같은 거 있니? 마카라던가? 너 아직도 토론해야지? 아하하, 그거라면 사실 토론회 그만뒀어. 큰 동아리들 분위기라 감당이 안 되더라고. 예산을 얼마 받아야 한다느니, 선전은 어떻게 해야 한다느니, 축제는 어떻게 준비해야겠다느니, 맨날 싸우는 일 말고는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서. 그런 거 할 바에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서 뭔가 특별한 걸 해내는 게 낫겠더라고. 그럼 어디 동아리 들어갈 건데? 사실 동아리를 하나 새로 만들었거든. <gasps> 아, 씨. 어, 나 진짜 너무 무서워. 근데 저 원래 캠이 이렇게 내려와 있었나요? 기분 탓인가? 내가 흔들었나? 어, 씨. 아, 지지직거리지 마! 개 무서워, 씨. 부원은 몇 명인데? 3명? 아, 3명. 별로 지루하지 않아. 문학은 뭐든 될 수 있다고. 독서, 작문, 시. 그리고 부원 중 한 명은 부실의 만화 컬렉션을 보관하고 있고. 잠깐, 진짜? 아, 무서워. 씨. 방금 얘 여자애라 그랬지? 저기 가자영아, 혹시 동아리 어디 들어갈지 안 정했어? 그러면 내 부탁 하나만 들어주지 않을래? 들어오라는 말은 안 할 테니까 적어도 우리 동아리에 들려주기만 한다면 난 진짜 기쁠 거야. 제발.
아, 근데 얘 흑막 같아, 왠지. 얘 말 듣기 싫은데. 얘가 나쁜 애 같아. 얘가 왠지 죽으라고 독촉했을 것 같아. 너 같은 애는 죽어버려 막 이랬을 것 같아. 우리 사유리한테. 모니카와 모니카의 거부할 수 없는 미소에 내 영혼을 팔았다. 아, 깜짝아. 씨.
이번 회차에선 간님의 관찰력을 확인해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그게 기억력이 중요하다는 그거예요?
느낌표.
그게? 모니카를 따라서 계단을 따라 위층으로 올라간다. 3학년 교실과 방과후 활동이 이루어지는 곳이라 매일같이 학교에 와도 잘 오지 않는 곳이다. 모니카는 활기차게 부실문을 열었다. 아, 부금 신나는 게 더 뭔가 열받아. 몰래 온 손님도 한 분 데리고 왔지. 에? 손님이요? 진심이야? 남자를 데리고 왔어? 똑같은데? 너무 그러지 마, 나츠키. 어쨌든 가자형 문예부에 온 걸 환영해. 이 동아리 엄청나게 귀여운 여자들만 모여있잖아. 네가 모니카의 남자친구인 거지? 이런 대사는 없었죠? 무스? 아, 무슨. 아니야, 아니야. 나츠키상. 처음 보는데? 아, 얘 처음 보는데 1학년으로 착각했을 정도로 몸이 작다. 똑같아요. 부부장 유리. 얘가 부부장이 됐네? 얘 원래 부부장 아니었잖아요. 만나서 반가워요. 둘 다 만나서 반가워. 있지, 내가 가자형의 교실에 들어가서 직접 동아리에 와보라고 했어. 긴장하지? 잠깐, 모니카. 내가 새 부원 데리고 올 땐 미리 말하라고 했지? 내가 알잖아. 미안, 미안해. 그걸 잊은 건 아닌데 정말 우연히 마주쳐서. 어? 컵케이크도 없네? 똑같아요. 근데 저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와도 될까요? 뭐요? 뭐시라고? 나 화장실 빨리 갔다가 이어서 할게요. 잠깐만.
아, 나는 거의 다 끝난 줄 알고 난 엔딩인 줄 알고 나는 거기서 금방 끝날 줄 알고 화장실 참고 있었는데 <laughs> 한참 더 할 것 같아. <clears throat> 뭐야, 뭐야? 뭐가 귓말 뭔 소리예요? 아, 온 것보단 짧아요? 아, 그래요? 이 정도로 길진 않아요? 그러면 계속 해봅시다. 손 씻었나요? 아, 그럼요. 네, 모니카 옆자리. 아까는 모니카 옆자리 아니었거든요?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그 핑크색 머리 옆자리에 앉았을걸요? 여기 올 예정은 아니었겠지만 너희 집 안방처럼 편하게 있어. 문예부의 부장으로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부원이 별로 없다는 게 놀랍네. 일단 아까 봤던 거니까 좀 이제 더빙 같은 거 없이 빨리빨리 넘겨볼게요. 요거는 거의 똑같아요. 설마 교실에 찻잔 세트를 전부 가져온 거야? 이런 얘기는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아니다, 아, 있었구나. 유리가 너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는 거니까. 전 그저. 어떤 책 좋아하세요? 만화? 이런 얘기 없었는데 생겼네. 얘는 만화 좋아해서 약간 호응이 있네요. 여기 똑같아. 복잡한 세계관 똑같고, 이국적인 똑같고, 심리적인 얘기 똑같아. 공포물 똑같아. 이 세계로 가는 <laughs> 그런 거 좋아하네요. 난 공포물 같은 거 싫어. 똑같아, 똑같아. 뭐야, 거의 똑같은데? 그냥 저 이거 스페이스바로 해야겠다.
좋은 생각이 났어. 다 같이 시를 쓰자. 그리고 시를 교환하는 거야. 그럼 공평하겠지? 에, 어떤 문제? 애들이 실망한 눈빛으로 쳐다보죠? 킹치만 서로 눈치 보고 있으니까 모니카가 입을 연다. 사실 말해줄게. 아직 정규 동아리로 인정받을 만한 인원이 안 됐어. 4명이 있어야 돼. 아, 여기 이유가 달라졌네요. 와야 되는 이유가. 오늘로 공식 모임을 마치겠습니다. 아, 나 이제 무서운 거 나올 것 같아, 왠지. 무서운 거 나올 것 같아. 어? 아, 깜짝아. 따라온 줄 알았네. 헉! 특별한 시가 해금되었습니다. 친구 집에서 외박했다. 다른 3명과 함께. 모두가 TV를 보며 수다를 떨 때 나는 잠에 빠져들고 말았다. 꿈에서 난 그대로 친구 집에 있었다. 다른 점이 있다면 벽 가득 못이 삐져나와 있었고 내가 모르는 사람도 하나 있었다. 그 사람이 농담을 했고 모두가 웃었다. TV를 보며 웃는 웃음소리에 난 잠에서 깨었다. 웃음소리는 꿈이 아니었구나. 날 깨운 소리였을 뿐이구나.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그때 맞춰 농담을 한 걸까 궁금해졌다. 이런 때 많긴 하죠. 맞아, 맞아. 아, 근데 왜 이렇게 무섭냐? 아, 뭐 나올 것 같아. 한번 해볼까? 한번 상상은 얘 거야. 빛나는이 아마 그 사유리 거거든요? 한번 해볼까? 어? 아니네? 얘가 좋아하네? 잘못 봤나? 아름다운? 어?
이거 해볼까요? 서유리 씨가 아니라, 아닌가? 사유리였나? 사유리? 서유리? 사유리? 아, 사유리, 맞아. 아니네. 얘가 좋아하네? 행운. 그냥, 완전히 약간, 우리 요리가 좋아했던 거는 얘 핑크머리한테 다 옮겨갔네. 그거 내가 하려고 해도 안 되네. 즐거운 얘야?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으니까 그냥 막 하자. 유리가 되게 희망한다고요? <laughs> 유리 좋아하시나요? 얘 뭐 얼굴 왜 이래. <laughs> 무서워, 못하겠어. 아, 저 이런 거 진짜 약간 공포증 있어요. 무서워요.
아까부터 사요리 사요리 하는데 사요리가 대체 누구임? 나 이거 보면서 졸았나?
이분도 같이 리셋되셨나요? 아, 맞다. 그런 애 없었지. 아, 맞다, 맞다. 아, 여기 3명밖에 없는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나츠키랑, 유리랑 모니카밖에 없는데. 약간 부금도 이상하게 들려. 얘 왜 튀어나왔어, 이거? 비켜! 만화도 문학이야. 이거는 거의 똑같죠? 노래가 자꾸 약간 뭔가 아닌가? 기분 탓인가? 원래 저랬나? 책 무조건 읽을게. 그죠? 약간 바뀌죠?
어? 나츠키 한숨? 뭐야? 이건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없었던 거다. 어, 모니카 씨발년이? <laughs> 왜 갑자기 쌍욕을 하세요? 정리하는 사람 따로 있고 어지른 사람 따로 있고 이러면 컬렉션을 정리해둔 의미가 없잖아. 너 만화 있지? 응, 가끔은. 어떻게 알았어? 전에 말하는 거 들었고 네 얼굴에 다 쓰여 있으니까 씹덕아. 개 씹덕아. <laughs> 여러 책들이 쌓여있는 가운데 유일하게 딱 한 권 만화가 끼워져 있었다. 아, 편안하다. 딱 한 권 빠져있는 세트를 보는 건 아마도 세상에서 제일 짜증나는 일일 거야. 아, 얘 약간 정리병 있구나. <laughs> 시니까 모발년이. 파르페걸스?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시리즈인데. 아마 내내 속 통계학에 정리되어 있지 않은 것이거나 망작이거나 둘 중 하나겠지. 평가를 내릴 거면 그냥 저기 유리문 밖으로 나가면 돼. 나츠키는 교실 문을 가리켰다. 딱히 평가하려던 건 아니었어. 아무 말도 안 했잖아. 한 가지 알려줄게. 씹덕아. 왜 이래, 얘 왜 말을 이상하게 해. 표지만 보고! 표지만 보고! Fuck you, fuck you. 나츠키는 파르페걸스 1권을 꺼냈다. 내가 그 이유를 보여주지. 나는 표지를 바라보았다. 화려한 의상을 입은 4명의 여성이 생기 넘치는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거 모해하다. <laughs> 번역을 그냥. <laughs>